아, 지금 봐봐요. 상황을 봐봐. 육 주년 이제 얼마 안 남았죠, 형들. 육 주년이 유월 이십일일이에요. 금방 와, 이제. 곧 있으면 오는데, 그 이번 유월 이십일일이 그때란 말이야. 수요일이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그날 바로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고, 뭐 아니면은 한 주 정도는 더 미뤄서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달력상으로 봤을 때 그렇거든. 근데 이번 육 주년 때 티제이 쿠폰 솔직히 많이 안 주면 <laughs> 이거 리니지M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죠? 아, 물론 쿠폰을 준다고 무조건 흥하는 건 아니겠지만 많이 줘야 돼. 그래서 육 주년에 걸맞게 기본 베이스로 여섯 개 깔고 좀 몇 개 더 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긴 들거든. 그리고 이제 쿠폰보다도 좀 괜찮은 업데이트를 한다던가 클래스 관련된 것들을 보다 더 좋게 만들어서 유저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줘야 되거든. 그래 많이 주기도 줘야 되지만 이게 그냥 많이 주고 끝나면 또 안 돼. 컨텐츠적인 것도 분명히 많이 해놔야 되거든요. 오만 회타 패치도 맞는 말이야. 지금 뭐 십 층은 어차피 통제니까 상관없지만 구 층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메모장에다가 좀 적어가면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바라는지를 한번 적어보려고, 형들. 자, 제가 하나하나 좀 얘기를 해볼게요. 근데 이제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쿠폰인데, 솔직히 육 주년? 육 주년 쿠폰이면은 여섯 개는 줘야 되는 거잖아. 기본이잖아, 기본. 여섯 개는 당연히 줘야지. 맞지? 뭐 어떤 거냐면 변신, 인형, 그 악세, 그 다음에 일반 장비, 그 다음에 룬, 그리고 스킬. 이게 기본 베이스 여섯 개야. 딱 우리한테 일반적으로 주던 거. 당연히 줘야 되는 거야. 이 여섯 개 안 주면은 싸움 나요, 진짜. 전쟁이야, 전쟁. 진짜로. 이건 맞지, 형? 이건 인정하는 부분이지? 그러니까 일반 장비가 그 무기 복구권이지. 근데 여기에서 약간 뭐 업글을 시킨다, 업그레이드를 시킨다고 하면은 일반 장비를 그동안 졸라 안 줬으니까 무기, 방어구, 어, 액세서리. 뭐 이렇게 악세라는 건 이제 그거죠. 그 일반 악세 있잖아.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모르고 이번에 그 오림 업데이트 하면서 장신구 주문서 업데이트 됐는데 실수로 사신반지 장신구 주문서로 질러가지고 날린 거 이런 거 뭐 복구 뭐 해주게끔 이런 식으로 좀 파생돼서 한 세 개 정도 주면은 좋긴 좋거든 솔직히. 이렇게 여섯 개는 줘야 돼. 신화 변신이나 신화 인형, 신화 스킬도 안 나오게 함 티제이는. 아니 근데 그래도 주는 게 어디야 솔직히 말해서. 변신 인형 스킬은 확률로 주는 거니까. 예, 그렇죠. 일단 쿠폰을 주기는 줘야 된다 이 얘기지 내 말은. 확률이어도 어쨌든 주긴 줘야 된다. 아, 각성 재도전권이요? <laughs> 이거 줄까요 형님? 이거는 솔직히 좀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. 얘네들이 안 만들잖아. 난 차라리 그냥 업데이트 내용적인 거를 조금 더 주목을 하고 싶은데, 그냥 진짜 이제는 작위나 각성, 천장제 도입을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. 이거 공감 안 하시는 분 있어요? 이거 도입에 반대하시는 분 있습니까? 진짜 아니 나 솔직히 진짜 졸라 짜증나는 게, 제가 얼마 전에 젠 각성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물론 젠만 각성한 건 아니지만 드슬이랑 창대장이랑 여러 가지를 쭈루루루루루 한 사십여 번을 연타로 다 실패했단 말이야. 그러다가 거의 오십 번 가까운 상태에서 젠이 각성이 된 거거든. 나는 이 그래가지고 나는 젠 각성도 솔직히 좀 열받아가지고 한 건 있지만은 이거 천장제 시급해. 나와야 돼요 진짜. 뭐 어떤 식으로 나올지 이런 거는 엔씨가 고민을 해야겠지만, 아니면 하다못해가지고 확률업이라도 해주던가. 실패 횟수 비례 확률업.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. 뭐 한 번 실패하면은 뭐 일 퍼센트씩 올라간다든가 뭐 그런 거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일도 없으니까는 졸라 막 엄두가 안 나는 거죠. 이걸 진짜 어떻게 하냐. 그러니까 한 번 실패할 때마다 일 퍼센트씩 올라가는 거야. 이십 번 실패하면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지. 아, 근데 자기 몹 변경도 안 될걸요? 어떻게 보면은 그게 위쪽 단계로 넘어가는 거는 라인 형들 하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아마 그건 개선 안 될 거야. 그 다음에 나는 그, 이건 그냥 예상인데 올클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전반적인 클래스 개선을 통해서 뭐 지금 막 되게 도태되고 있는 그런 클래스들 있잖아. 그런 애들 한번 좀 조정해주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. 단 군주랑 법사랑 최근 거인 요정은 제외. 뭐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올클체는 좀 필요하지 않나? 전반적인 클래스 케어를 통해서 사람들이 좀 자유롭게 본인이 원하는 클래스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, 아 이제는 진짜 한 번쯤은 할 때가 됐어. 아 군주 같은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형, 아니 케어는 해주되 클체는 못 가게 해야지. 아 스킬 뽑기 스킬끼리 교체 가능하다던데, 아 그건 어떠냐? 아 그것도 괜찮네. 클체 관련 개선 사항은 뽑기 전용 스킬 이동 가능하게 해주는 거 분명히 필요해. 엘븐 윙슈즈에서 뭐 데우스엑스 마키나, 뭐 카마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옮겨 다닐 수 있는 그런 거는 당연히 필요하지 뭐. 아 변신 교체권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구나. 변신 교체권. 그러니까 내가 원치 않는 변신을 일 회 교체해서 바꾸는 기회 제공. 이런, 이런 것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네. 근데 이거는 수-, 실제로 그 린투엠에 지급하고 있는 중이죠. 린투엠엔 있어요 이게. 어 린투엠엔 있는데 린엠에만 없는 거야. 그래 변신 교체인 것도 좋지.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변신 중에서 뭐 로데마이라던가 뭐 좀 베리스 막 이런 애들 뭐 별 쓸모 없다고 느껴지면은 아 교체 한번 시켜주는 것도 나쁘진 않지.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희망사항이기 때문에 엔씨가 한번 좀 얘기 듣고 들어준 다음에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해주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 아 맞다, 얼마 전에 도건형이 얘기한 거 아인 삭제, 아인 완전 삭제, 이것도 완전 대찬성이지. 상시 칠백 퍼센트 어, 적용하게 하라. 그러고 갑자기 천이백 퍼센트짜리 아인 아인 나오면 레전드. <laughs> 아, 그러면 렙업은 좀 빨라지겠네. 그지? 아, 리세 빨라지겠다고? 근데 이게 제법 티제이 쿠폰 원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이 계시는구나. 아, 그래 그래. 그거 적을까? 어. 사냥터 개선. 이거 원거리가 다 먹고 있어. 너무 힘들어, 근거리 입장에서 솔직히. 뭐 원거리 분들은 좋아하겠지만은 악몽의 섬 같은 곳 몇 군데 추가. 아니면은 기존 지역을 그런 형식으로 바꾸는 것도 좋아 보임. 뭐 채널 형식인 거죠? 채널 형식? 이렇게 하면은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? 아, 그치. 오림. 그 솔직히 오림도 진짜 그냥 상식 컨텐츠로 했으면 좋겠어. 마족땅. 그래, 마족땅 심각해. 정말 <laughs> 원거리 아니면 사냥을 아예 못하잖아요. 그 정도잖아. 아, 보스몹은 일 채널에만 뜨게 하고. 야, 이제 채널화도 이제 필요하다고 느껴지시는구나, 형들도. 아니, 근데 이제 그게 다른 게임에도 있거든. 지금 뭐 당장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요 어나더 던전이라는 게임 있잖아요. 요거 요거. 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채널이 있어. 아, 물론 이게 뭐 채널이 꼭 좋다는 건 아니야. 뭐 장단점이 물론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런 데 들어가면 뭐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. 어떤 식인지. 그러니까 뭐 얘도 이렇게 채널 버튼을 누르면은 피브이피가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고 뭐 여러 개 채널로 분리가 돼 있어. 그리고 이제 얘만 그런 게 아니야. 얘만 그런 게 아니라 나크 같은 것도 보면은 얘도 여기 맵에 보면 채널이 다 있단 말이야. 일반 필드 가면 채널 변경이 돼요. 나크 같은 경우에도. 그래서 그, 뭐 그런 거 좀 있으면 괜찮긴 하겠지. 그러니까 그냥 사냥터인데 채널화가 되어 있으면 좋긴 좋은데, 근데 물론 그거는 단점이 뭐냐면 쟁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완전 개 같은 패치거든요. 라인 쟁하시는 분들은 힘들어. 왜냐면은 내가 그냥 지배의 탑 한 바퀴만 돌면 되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지배의 탑이 막 오 채널까지 있다. 그럼 일 채널 한 바퀴 돌고 이 채널 돌고 삼 채널 돌고 막 이래야 되니까 쟁하는 사람은 정말 개 같은 거거든, 채널화는. 아, 그렇지. 근데 리넴도 채널이 없는 건 아니죠. 뭐 월드보스에도 채널 있고요. 뭐 우리가 볼 수는, 이동을 뭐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이미 리니지 M에도 채널화 되어 있는 던전들이 몇 개 있다. 아, 채널을 통제한다고? 아니, 근데 채널이 안 존재되면 통제 자기들이 어떻게 할 거야. 근데 리니지에다가 채널을 사냥터에다가 만드는 건 조금 별론가? 아, 다른 게임들이 이렇게 있기는 한데 좀 리넴만의 특색이 무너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. 그리고 오만 구 층 맵 원상복귀, 이건 좀 필요하지. 그치? 엔씨가 구 층 도대체 왜 줄인 거예요? 아니 이거 왜 줄인 거야? 나 이해가 안 돼. 이거 줄인 이유를 모르겠어. 나도 근거리라 구 층은 절대로 안 가요. 간 적이 없어. 이 맵 좁아지고 나서 한 번도 안 갔어 진짜. 가끔 뭐 다른 유저 썰러, 그러니까 내 적대 애들 썰러는 갔는데 나 그래가지고 구 층 안 가고 칠 층 가잖아. 아, 봉축 공장들 때문에 그런 거라고? 근데 솔직히 말해서 봉축도 그렇게 잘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던데. 드랍률 자체를 겁나게 내렸는데 맵은 왜 좁은 건데? 존나 이해가 안 된다니까 그런 거는. 그래 봐봐, 익형님도 얘기하는 거 봐봐. 구 층 부적에 마명이 칠십구인데 봉축만 안 나온대. 아, 맵이 넓, 넓어져가지고 쟁할 때 서치 힘들다는 말이 많이 나와서 그렇다고. 메모장을 옮겨달라고요? 아, 어디로요? 어, 여기다 옮기면 깔끔하죠. 어, 이거 뭐 나쁘지 않네, 여기는. 아, 렌이 잘생겨 보인다. 감사합니다. 아, 채팅창이 좀 안 보여가지고 별로였구나. 아, 이거 우리 형들이 지금, 아니 이게 육 주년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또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. 우리 형들이 그만큼 요 리니지엠을 애증하는 거지, 애증.
준이엠님 추천 감사요.
추천 감사합니다. 이건 애증이 맞지, 솔직히. 아, 맞아. 그거도 진짜 필요하다. 라던 상시 오픈. 이거도 도대체 왜 바꿨나 나도 정말 이해가 너무 안 되는 부분이야. 아니 컬렉은 겁나게 만들어 놓고 악섬에 해섬에 라던 몰아버려서 컬렉을 못해. 뭘 하라는 거야 도대체. 그냥 상시로 가던가 아니면 주말을 뭐 한 사 일로 늘리던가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진짜로 신규 유저 유입될 꺼리가 없어. 아예 없어. 아니 기존 뭐 그냥 잡아놓은 물고기들만 열심히 조지려고 할 게 아니라, 아니 좀 리니지엠도 신규 유저 창출이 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. 캐릭 거래도 좀 엔씨가 좀 내려놓고 이제 풀어줄 때도 됐고, 이제 그래 고번 이런 거 없애고 좀 어? 이게 말하다 보니까 조금 산으로 간 것 같은데, 아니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어요. 아이가 뭐 쿠폰에 관련된 이야기는 이건 신빙성 있어. 이거 여섯 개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도 진짜 필요하긴 하다. 뭐 뒷부분은 조금 잘 모르겠는데, 아니 근데 신캐릭은 따로 안 나올 것 같아. 아니 그리고 이번에 엔씨가 좀 긴장 좀 해야 된다니까. 그래, 엔씨가 이번에 육 주년 좀 잘 좀 했으면 좋겠다 진짜.